네가 삐라야.
개 병신 같다고. 니 뭐라 했노 방금?
만나래 그럼.
만날래? 니 어디 사는데? 내 지금 바로 갈게. 과연 결말은? 그러니까 공 존나 빨리 찹니다. 글쎄요.
아, 나 개. 우리 위도우 핵이래요.
우리 위도우 핵이라고요? 바꾸라는데.
저렇게까지.
아니라는데 위도우가.
야, 너 그거 어떻게 잡았냐?
이 그냥 바로 잡는데 옆에서 갑자기 채팅 치다가 옆에서 트레이서 나오니까 바로 그냥 대가리 뽑았는데? 맞네 핵쟁이. 바늘 도둑이 소도둑이 됩니다 여러분들. 핵 쓰면 안 됩니다. 핵 안 써도 연습을 열심히 하면 저처럼 잘할 수 있는데 왜 굳이 핵을 쓰는 거예요? 야, 다 헤드다 솔저 진짜로.
나쁜 놈이네.
쟤 빠꼬 맞는 것 같아요. 쟤 궁찬 속도 봐봐. 쟤 빠꼬 맞아요. 나 게임 안 할게요.
신고, 야 신고 박자. 신고 박으면은 그거 되잖아.
안 할래.
저런 애들은 진짜 내 항상 궁금한 건데 실제로 진짜 뭐하는 애일까?
삐라님 저번에 만났을 때는 의심 안 하시더니 근데 신고를 많이 당해서 실시간 정지 당할지도 몰라요. 크크크.
족가세요. 저런 애들이 진짜 쿨찐입니다. 쿨찐. 존나 쿨한 척. 아 근데 이거 너무 빨리, 아니 너무 오래 걸리는데 끝나려면 게임. 와 진짜 뭐하는 짓인가 진짜 이거. 와 30분 날렸네. 저런 새끼는 근데 영업방해로 신고를 해야 된다 맞지? 리플레이요. 아 오버워치 연예인 삶 진짜 좀 빡세네요 진짜로. 지금 모르겠는데. 설마 이게 핵이 아니었다면? 적팀의 고난이도 계략이었다면? 뭔데 이 새끼 내보다 못하는데. 아 근데 이게 참 여러분들은 좀 분간이 좀 안 되실 거예요. 왜냐면 이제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일단은 제 에임을 항상 보기 때문에 이게 핵인지 아닌지 잘 몰라요. 핵이네 이 씹새끼. 오케이. 뭔데 저거? 왜 3연승 30만원 뭔데? 감사합니다 형님. 3연승 죽을 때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3연승 가능이 아니고 뭐 해야지. 아, 이 새끼 적팀에 있는데. 아, 핵 있다 적팀에. 솔저 잡아야 됩니다. 와, 야, 저 핵쟁이 어떻게 피해야지? 우와! 씨, 이거 어째 이기냐고. 지랄이야. 예. 아, 형님 할 수 있는데. 예. 아, 정크 필인데. 뭐임, 우리 핵이가? 뭔데? 아, 씨발, 핵이다, 우리 팀. 마, 솔저야, 개자식아, 마, 핵 쓰지 마라, 알겠나? 바늘 도둑이 소도둑 떼는 거 모르나? 니 나중에 임마 잡혀갈래? 지킬 거 지키고 살아야지. 핵이 근데 요즘에 부쩍 좀 많아진 느낌이긴 해, 근데 진짜로. 야, 이거 허송세월이네, 이거.
네가 삐라야.
맞는데 어? 개 병신 같다고. 막 개자스가 아니 돌았나? 니 뭐라 했노 방금? 어?
만나래 그럼.
만날래? 니 어디 사는데? 내 지금 바로 갈게. 한다 하자. 바로 갑니다 지금. 핵쟁이랑 이제 현피뜨기 컨텐츠. 오케이. 어. 니나 걱정해라 핵쟁이 새끼야. 복싱 5년 했다 형.
어디 사니?
부산 산다. 지금 목소리부터 이 말투부터 지금 안 느껴지나 나의 강함이. 마 마이크 키라. 목소리 한번 들어보자. 마 쫄았나? <laughs> 마이크 좀 켰으면 좋겠다. 근데 뭐하는 애일까의 궁금증을 조금이라도 이제 좀 줄여줄 수 있는 목소리 관상이 있거든요. <laughs> 이 새끼 마이크 키라니까 근데 조용해졌어. 마 개자스가 니 다음에 부산 여행 오지 마라. 행님 보면은 목소리 들리면 눈 깔고 지나가라 알겠나? 뭐 깝치지 마라. 뭐 이 새끼가 진짜 돌았나 오늘. 주소 불러라 바로 가게. 어? 시청자 있다고 어깨 이빨 올라간 게 아니고 행님 어깨는 원래 넓다 임마. 빨리 주소만 불러라 바로 간다네 진짜로 지금. 택시비만 30만원 나와도 어디든 간다 부산이면. 카메라 들고 갈게. 의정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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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족가라 씹새끼야. 뿅. <laughs> 의정부를 내가 미쳤나 어째가노 씨발. 아야 근데 이거 바로 돌리면 또 만나는 거 아이가. 아 제발 좀 정지 좀 매겨주세요. 아 쓰레기층. 씨. 감사합니다.
안녕, 삐라 만한 새끼야.
고정댓글. 야 참격해봅시다 우리.
근데
우리 전략적으로 해보자 얘들아. 탱커 막 하고. 예?
아 진짜 개바야. 왜 또 만나 쟤를.
가자. 의정부 PC방에서 핵 쓰다가 유저 처맞을까봐 구석에서 몰래 하는 중.
아이언 아니에요?
의정부 찾아가 불라.
<laughs> 야 부산에서 근데 의정부로 택시비 다 진짜 한 50만원 나올 것 같은데. 아이가. 이 새끼 근데 위도우가.
아, 무서우네. 아.
와 좆됐다. 와 솔저다. 방금 존나 아팠다.
와.
딜러가 살 수가 없어.
그러니까 내가 지금 하다가 포기했잖아, 씨.
입구를 그냥 틀어막고 압박을 해야 되는데 이거.
우리 루시오 필요할 것 같아.
앞에서 틀어막지.
형님 지랄 너.
솔저 잡으러 갑니다.
아, 그걸 못 봤다. 미안.
솔저 컷.
잡아라. 미쳤다 오리사. 오리사 장인 아닐까.
어딜 도망가, 이씨.
아니야, 손가락 터지겠다, 이거.
나 손가락 없는데.
4탱 원일 아나 거의 뒤질만.
2층 있으니까 잘 봐줘, 여러분. 개손도 있고.
49가 49가 1초 1초 1초.
족가세요.
와, 야, 우리 갑자기 다 망했는데, 임마.
저거 왜 야타 아니야?
이 새끼 젠야타 꺼냈는데 핵쟁이.
저거 솔저 야타로 바꿨어.
핵쟁이 포기했다 게임.
우리 아, 씨발, 미안.
왜 이렇게 셔버러지들 말이냐?
자기소개하나, 크크크.
야 벌레 새끼가 무슨 버러지만 있다 카는데 이거.
아, 라인, 아이고. 아니야, 아니야.
벌레 컷! 나이스 1000원.
아니
<laughs>
오 나이스. 바로 갈 수 있다.
이거 조합 피할래 써볼래요?
개사캐라.
아우 수고했습니다.
이 새끼들은 이길 자격이 없대. 참교육. 와, 봐라 그래.
이건 너무했어 근데.
저 팀 봐라 봐라 봐라.
이건 너무했어.
언제 쏘노?
나 봐봐 이게 말이 되냐 이게.
예. 족같네 게임. 와, 야 뒤에 나오는데 저걸 맞춰. 참교육.
감상 잘했습니다. 키키으.
뭔가 생각난 게 있어.
뭐지요?
개빡칠 때 알겠다.
뭐라카노? 아 뭐라카노?
몇 개 살려라. 나이스.
윈서 깨우지 마라, 깨우지 마라.
재웠제이. 재워 새끼야. 존나 빡치네 진짜. 아, 아니 재웠는데 왜 깨우냐고요 진짜로. 개빡치네 진짜로. 화가 나네요 진짜로.
뭐죠?
<laughs>
구독 눌렀어?